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장전 깨 깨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top 우르곳 점화 직공 대인 밴. 아, 케넨이야. <laughs> 아, 우르곳 못하는데 이러면. 아니, 우르곳으로 케넨을 어떻게 잡음. 어떡하지? 올라프로 그냥 주워 팰까요 저거 쥐새끼. 선체 파괴자 올라프 한번 해볼까? 아, 어떡하지? 올라프 간다. 케넨 저 깐족거리는 눈깔이 보니까 내가 못 참겠어. 아, 오늘은 좀 우르곳 영상 좀 찍어볼래 했는데 안 도와주네요 케넨이. 꼴받아. 눈깔이 보세요, 눈깔이. 어, 고기 다짐 해줍시다 우리 케넨. 다르고. 아, 근데 할라 했는데 올라프 좀 화냈어요 이번에. 꼴 봤잖아 이거 이 새끼. 이거 일로와. 이게 뭐야 이거 유치원이었는데? 좋아요. 아니 근데 케넨이 유채화였네. 나 이제 봤다. 여기? 우리 케넨 라인 다 탄다. 우리 케넨 라인 다 탄다. 대포도 탄다. 대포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한 자세란 이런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블루 버프 먹은 올라프. 도끼 지옥을 맛봐라. 씨에스 다 태워 그냥. 싸웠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웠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후후! 어, 쌍buff라고 자식아. 여기? 어, 잠깐만. 후후! <laughs> 야, 또 죽여 이거? 한탄 맞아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 살았다 이거. 나이스. 야, 우리 캔의 인생 망했네 이거. <laughs> 와, 꿋꿋하게 온다 그래도. 아, 신속신 가겠습니다. 저는 신속신하고 선파자하고 뭐 선포를 가든지 그렇게 해볼게요. 아니면 뭐 발분도 괜찮겠고.
가고 있어.
근데 이게 쿨감이 없어가지고 도끼 하나 던지는 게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이거 안 나갈 거예요 저는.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어어어어어, 다 준다, 다 준다, 다 준다, 다 준다, 다 준다.
전장의 지배자.
걔들이 다 준다. 야, 신속신 그 진짜 빠르긴 하다. 오, 호호호. 이걸 피해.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근데 한 바퀴 돌아주고. 좋아요. 캐넨 궁 뺐네요. 이러면 집에 간 줄 알지 않을까요? 집에 간 척 해야겠다. 케넨 올 때까지 게임 안 함. 어, 나 집에 언제 가냐, 근데? 슉! 탑에, 너너, 너너너너너너너너. 탑에 풀지 마, 전령. 탑에 전령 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너무 깊잖아. 아니, 리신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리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형 대가리면 되는데. 아, 아까워라.
제압.
이제 사이드 가가지고 선택 파괴자 효과 좀 보겠습니다. 선선파 좀 궁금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이번 판 좀 많이 흥하기도 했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포탑 밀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우리 하층민들. 와, 야, 리신 뭐 쓸어 담고 있네, 혼자. 오케이, 저는 안 볼게요. 포탑이나 밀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리신 너무 잘하는데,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브라움 미드고. 아, 야, 대포 죽었다. <laughs> 마지막까지 참 함께한 전우였는데, 우리 대포. 네, 그럴 수 있지. 어, 아주 잘 컸으니까 그럴 수 있어. 던짐. 아이, 난 그런 채팅 안 쳐. 뭘 던지면. <laughs> 도끼나 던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가까워요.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장전 깨, 깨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다음 턴에는 넥서스 깰게요. 아, 사나이님 만원은 고맙습니다. 우리 사나이님 기준에 제가 좀 사나이 다웠나 보네요, 방금 장면이. 다음 턴에 뭐 넥서스 깨볼까요? 어, 여기 와드가 하나 있는데 쟤들이 bottom에 만약에 어, 몰려들잖아요. 여기 텔 바로 타가지고 달려가지고 깨겠습니다. 그냥 선체 파괴자 딜 이천이백칠십팔. 어, 이 정도면 많이 넣었어. 야스오를 위한 대포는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끝내겠습니다. <laughs> 야, 녹턴아 뭐하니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오케이, 지지.
승리!
근데 녹턴이 저게 판단이 맞는 거야. 저게 왜냐면은 녹턴이 막 저를 때리잖아요, 먼저. 그러면은 진작에 넥서스가 더 빨리 깨졌어. 근데 이제 팀원들을 기다렸다가 한 번에 저렇게 때리잖아. 녹턴이 저게 던지는 게 아니라 올라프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한 친구야, 저게.